자, 다음으로는 분수하고 만능 격자판 설명드릴게요. 분수 뒷면이 바로 이렇게 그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만능 격자판이라고 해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자, 이거 보고서 저 많이 어, 뭔가 아이들한테 쉽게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굉장히 많이 연구를 많이 하셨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왜냐면은 좀, 그러니까, 왜냐면은 이 초등학교 과정 교과서에서 요 익힘책에 제가 본 기억이 나거든요. 여기에서 일과 일, 일이라는 크기에 대해서 일이라는 크기에 대해서 일과 같은 일을 두 번 나누니 세 번 나누니 네 번 나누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 크기를 분류하고 크기를 비교하는 게 나와 있어요. 근데 이게 그대로 여기 들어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거 너무 좋다고 제가 말씀드리곤 했었거든요. 그런데 자 보시면 자 분수 만능 격자판의 앞면은 이렇게 돼 있고요. 뒷면이 아까 보여드렸던 그 판이에요. 그러면 분수라는 개념에 대해서 아이들이 음, 분수가 별거인 줄 알아요. 전혀 다른 수. 우리가 사용하는 수 중에서 우리가 쓰긴 쓰는데 분수의 개념에 대해서 전혀 잘, 그러니까 정확하게 개념 이해를 못하고, 자, 어떤 책이라든가 이런 데 보면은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이게 나눴을 때 요 한쪽을 이분의 일이라고 해. 이런 식으로. 그리고 또 요거를 삼 등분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나눠서 이것을 삼분의 일이라고 해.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간단하게만 설명이 돼 있거든요. 근데 이 분수에 대한 개념을 정확하게 한 번에 짚고 나가셨으면 좋겠어요. 분수라는 거는 분수에서 이 분이라는 거는 나누다라는 뜻이거든요. 나누다라는 뜻이에요. 우리 가르기 모으기 하잖아요. 그것처럼 수를 어떻게 똑같이 나눴다라는 뜻이에요. 똑같이 크기가 같도록 똑같이 나눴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분수에 대해서 의미 파악이 전혀 안 돼 있는 아이들은, 아이들은 그냥 외워요. 그리고 요 뒤에 보시면 요 만능 격자판에서 그러니까 크기가 같은 분수, 그러니까 크기가 같은 분수니까 그러니까 이분의 일과 크기가 같은 분수예요. 그러면 이분의 일과 크기가 같은 분수는 여기 사분의 일, 사분의 일이 두 개 모여서 사분의 이 이렇게 하거든요. 그리고 또 팔분의 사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구분을 하거든요. 하는데 그러면 이게 왜, 왜 같은지에 대해서 그 이해를 아이들이 잘 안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거를 제가 봤어요. 잘 안 되는 경우를. 그러니까 자, 분수라는 것을 분수는 똑같이 나눈 것 중에 하나예요. 그러면 저 같으면은 아이들한테 자, 우리 분수에 대해서 분수라는 거는 우리가 실제로 쓰고 있다. 어? 어디서요? 어디서요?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저는 사과를 이렇게 그려주거든요. 사과가 이렇게 있는데 이 사과를 반쪽을 너가 먹고 나머지 한쪽은 동생에게 줬어. 그러면 너가 먹은 쪽은 너가 먹은 거를 그러니까 수로 다 표현하면 어떻게 될까? 보면은 두 개 중에 하나 먹은 거잖아요. 그게 바로 분수라고. 두 개 중에, 두 개 중에, 두 개, 둘로 나눈 것 중에 한 개. 그러니까 똑같이 둘로 나눈 것 중에 두 개 중에서 한 개로 나타내, 한 개를 나온 거야. 라는 식으로 이렇게 얘기를 해줘요. 그러면 두 개 중에서 하나잖아요. 그러면 아이들이 아이, 사과는 모양이 달라, 달라요. 그냥 사과는 씨도 있고요. 뭐 이렇게 저렇게 얘기해요. 그러면 제가 또 다른 예로다가 뭘 드냐면 피자를 얘기하거든요. 피자가 이렇게 우리가 사면은 이렇게 이렇게 나와 있어. 그러면 피자는요? 피자는 여덟 조각으로 주로 이렇게 거기에서 커팅을 해서 이렇게 남, 오잖아요. 그러면 이게 여덟 개의 조각 중에 하나를 너가 먹었어. 먹었으면 이거는 팔분의 일이라고 할게. 여덟 개 중에 한 조각을 먹은 거야. 그러면 팔분의 일이라는 거는 전체 하나를 팔 등분 했다라는 의미도 되고, 그리고 전체 여덟 조각 중에 하나를 내가 먹었다라는 뜻도 되는 거야 라고 저는 얘기를 해요. 그런데 근데 아이들 중에 이런 아이도 있거든요. 이렇게 이것도 분수 아니에요? 라는 얘기를 해요. 이것도 분수 아니에요? 라고 해요. 이거는 분수라기보다 그냥 나눈 거죠. 이거는 나눈 거예요. 그냥 나누기만 한 거예요. 그러니까 나누기만 한 거지. 그러면 분수하고 그냥 이거하고의 차이는요. 크기가 같냐, 작냐, 크기가 같냐, 틀리냐의 차이거든요. 분수라는 거는 똑같이 구분해서 똑같이 균등하게 나눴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아이들하고 직접 그러면 아이들하고 같이 요거를 이게 조각을 만들어서 만들어서 이렇게 하기도 하고요. 저 같으면은 저 같으면은 여기 조각을 아예 이거하고 크기가 같도록, 지금은 없는데 요거 조각을 같도록 여기에다가 이거를 나눠가지고 요 칸을 채울 수 있도록 하는데, 그 칸을 채울 수 있도록 대체할 수 있는 게 바로 이거더라고요. 여기 요 뒤에 보면은 만능 격자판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보이시나요? 다 보이시나요? 네. 그러면 일이라는 수를 이 한 덩어리가 있어요. 이렇게 요거 한 덩어리가 이렇게 있죠? 요 한 덩어리를 한 덩어리를 둘로 나누냐, 셋으로 나누냐, 넷으로 나누냐, 다섯으로 나누냐 이렇게 해가지고 결국에는 열 개까지도, 열 개, 십 등분까지 있잖아요. 열 개로 나눈 거 이렇게 열 개로 이렇게 나눈 부분까지도 이거를 구분지어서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아이들이 분수 덧셈을 해요. 그러니까 지금 초등학교 사 학년까지는 분모의 크기가 같은 분수의 덧셈 뺄셈을 하거든요. 초등학교 사 학년 과정에서는. 근데 그 다음으로 학년이 올라가면 분모의 크기가, 그러니까 분모의 크기가 같은 덧셈 뺄셈을 하다가 분모의 크기가 다른 분수의 덧셈과 뺄셈을 하게 돼요. 그러면 우리는 알잖아요. 선생님들은 다 아시잖아요. 이분의 일과 크기가 같은 거는, 이분의 일과 크기가 같은 거는 사분의 일이에요. 그러니까 사분의 일이 두 개가 이렇게 모여 있는 것과 같죠. 그리고 팔분의 일이 네 개가 이렇게 모여 있는 것과 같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런 부분들을 크기가 같은 분수가 무엇인지, 그리고 또 빨리 찾기 게임이라든가, 그리고 또 이렇게 이거, 이것을 이용해서 같이, 그러니까 이분의 일이라는 크기와 같은 분수를 이분의 일을 그러면 이렇게 사분의 일을 두 개 색칠한 것 같으니까 이거는 사분의 이와 같은 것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학년이 올라가면서부터는 아이들이 사고하는 능력도 굉장히 많아지고요. 그리고 학년이 올라가면서부터는 이것을 응용하는 방법도 아이들한테 알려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하시다 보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거를 다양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우리가 분수와 만능 격자판에 대해서 설명드렸어요. 네.